바로지? 어씨, 1렙 Q 찍어야 돼? 어씨, 보고. 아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박사 박사 문도는 박사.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먼저 지나간다. 먼저 의료진이다.
나 이러면은 시야 다 뺏겼을 것 같은데? 불안한데?
나도 일로 가기엔 좀 무섭다. 나 미드 쪽으로 가기. 어씨, 이거 칼부 와드 박으러 가는 것도 무서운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전기 충격 머리 잘 돌아가게 한다.
어딘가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약 챙겨 먹어라.
<laughs>
네가 감염된 거다. 샘플 필요하다. 문도 지역사회에 이바지한다.
사일러스 이쿨 몇 초야?
이풀 초레벤 길어 길어. 한 8초 정도 될 거야.
선수를 명심해라. 첫째, 뭘 어떻게 한다?
1렙 때는 길어.
사거리다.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너 내가 살린다.
늦은 칼부 와드. <laughs> 어떤데? 어떤데?
아, 좋은데? 나 이거 오히려 미드를 안 가는 게 맞겠다. 괜히 궁 뺏겨가지고 <laughs> 안 좋을 것 같아.
나 의사다.
아씨, 와드, 아씨. 물약도 못 잡.
와, 정글 속도 봐. 씨, 벌써 다 돌았네?
어?
삐뽀 삐뽀 삐뽀.
위에 와드 박은 거 같지?
음.
뼈털이다. 아, 문도 수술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둘 다 죽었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역버프인 거 알려줬는데.
문도 자운도 필트오버도 다 고쳐준다. 국경 없는 문도다. 아, 문도 뇌 가입온 사람.
아씨, 대포 못 먹는 보다.
만성 고통의 치료제는 새 고통이다.
후. 나이스? 이거 내가 먼저 갈 수 있어?
결혼식
오케이.
사일 집이야?
붙어있지.
이거 다음 라인까지 먼저 받고 갈게.
문도 멋진 의사다.
유충에서 좋은 승부 하면 되겠다.
음.
자운에서 마음껏 의술을 펼친다. 거긴 모두 아프다.
어씨. 또 왔다가 올라갔다?
응, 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내가 저 W를 쓰고 갈 수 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이 힘 좀 내주나? 6렙 찍었고 이거 칼부까지만 먹고 한번 일단 레드 먹고 유충만 볼게.
오케이.
문도 벽에 베개 있던 예전 진료실 그립다.
뭐 여기 있네. 아래 동선일 것 같은데?
위에 있다. 다 위에 있다. 다 위에 있다.
오케이.
환자야, 어디 숨었니?
세나 내려놓은 걸 한번 볼까?
환자, 돌아다니지 마라.
났어 났어. 이거 근데 얘 궁 켜가지고.
그래도 빼야지 그거는.
얘 오는 거 잡자.
오케이. 아이고.
나이스.
어떤데?
아, 좋았는데?
어떤데? 어떤데?
근데 우리 팀 애들도 되게 잘한다? 되게
뭐?
바로 합류해줘가지고 좋았네. 이게 1렙 문도궁이라서 딱히 사일이 금방 녹았네.
근데 세나는 로밍이 아니라 그냥 bottom이랑 싸우는 듯한 느낌인데?
문도 재밌는데? 제일 좋은데? 끊겼다. 살아?
오, 살았다.
생중입니다.
아, 늦게 봤네.
근데 갱승 났어. 다행히도. bottom이 잘 컸나 보다.
세나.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아, 이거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이거 아, 텔 너무 생각 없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부터? 응.
이러면은 우리가 저거 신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응? 아이씨. 이거 왔다. 호텔아이!
어? 근데 진짜 피 별로 안 차긴 한다. 1렙은. 오케이, 난 강심 2개 뜯었어.
어, 와드 박아주기 꽤 빡세구나.
빡세긴 해.
갈 것 같진 않은데.
이 엑스레기 좋아 보인다.
보험 들어놔야지.
문도 엑스레기 찍으면 말할 거다.
제압되었습니다.
응? 제압?
이거 사일 내려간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다시야 또.
제압되었습니다.
에라이.
아, 이게 지금 로밍 가면은 난 괜찮긴 한데 그거다. 빡세다. 손 잡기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Top 뭐야? Mid bottom인가? Top 아니 없는데?
라인 복귀, 라인 복귀, 라인 복귀.
Top으로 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어.
아,
아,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정비했다가 이거 전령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 텔 쓰고.
top은 역으로 밀렸네.
아씨. 아니 나 좀 걸림?
어이씨, 잣됐네. 아.
아이고.
오, 뭐야!
뭐야, 왜 한타가 이렇게 되냐? 씨.
아이씨, 사이를 놓쳤다, 순간.
우리 또 빼네.
응? 아, 내가 좀만 잘했으면 됐는데, 이게. 아, 쉽지 않다.
Q 한 번만 맞히면 돼.
그러니까 Q를 못 맞췄네.
맞히기가 쉬운 스킬은 아니긴 해. 아, 전령 풀렸는데? 뭐지?
상대 전력 아니야? 세나가 박는다. 아, 내 세핑.
어,
안 죽어. <laughs>
위에 봐줘야 돼, 위에 봐줘야 돼. 아이고.
아하하, 시깝다.
나이스.
잘 가고. 잘 가고. 어떤데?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맞추니까 이기네.
맞추니까 이기긴 한데, 진짜?
예. 아, 맞출 때마다 1kill이야 이거. <laughs> 지금.
이게 근데 순서가 내가 일단 Q 맞히고 느려질 때 거기다 맞히는 게 그게 더 맞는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초콜이 7초라 일단은 그냥 막 날리고 있거든.
그브가 잘 크긴 했네.
뒤에서 그냥 딸깍딸깍만 하고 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뭐 애쉬가 top을 가고 있어.
잠깐만, 왜 사일런스한테 솔킬 당한 거야 저거는.
못 봤을 것 같기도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타칸 나와.
뭐야? 뭐야? 아, 상대가 탄 거구나. 오우씨.
음.
근데 케인 저기서 뭐해?
궁 써가지고.
아, 따라간 거야?
어.
와, 저게 저렇게 돼? 와, 이건 대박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하는 거지 근데? <laughs> 그냥 빨리 나왔으면 되는 거 아니었나?
아, 이거 아타칸 무빙일 텐데 이러면?
그러니까 이거 아타칸 시야를 좀 먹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갈게. 이 정도면은 그거 다 치고 있다. 나이스!
먹고. 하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야, 문도 개사기야. 뭐야 이거.
너가 먹어. 아.
나이스. 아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떤데?
어, 좋은데? 어떻게 우리 둘이서 네 명을 막았지? <laughs>
내가 그거 딱 패시브 꺼지는 거 보고 바로 쉴드 걸어주고, 어?
파괴했습니다.
근데 존나 딸깍템이긴 하다.
그러게. 문도 패시브가 너무 사기인 것 같아. 그냥 대놓고 들어가서 스틸하는데 방법이 없네.
아씨, 나 mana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고 갔어? 이거 내가 <laughs> 가졌으면 살았겠는데, 잡았겠는데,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나 mana 없어가지고. 이거 top 한 라인 맞고 바로 내려갈게. 용타임이다.
이게 지면 안 되는 흐름으로 가고 있긴 한데 우리 팀 애들이 value가 좀 안 좋아서.
문도 지나간다. 문도 의료진이다. 전기 충격, 머리 잘 돌아가게
치고 있어봐.
아이씨. 아, 아래에서 사이로 올라오던데? 정말? 오! 아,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건 좀.
잘했어?
아니! 나 이거 만족할 만한 플레이 아니야.
<laughs> 세나 노궁.
아씨, 700골, 1000골 줬네, 그분한테.
오케이, 딱 레드 25분이다.
이거
이거 싸움 커진다. 아, 바론이잖아, 이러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은 아씨 1대1 잡느라 지금 텔 탈 데가 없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막아줄게.
아니 또 탔어. 그거.
큰일은 문도 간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top 밀게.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뭐야, 솔킬 뭐야?
끝났나?
서렌 타이밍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노틸 좀 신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이!
어, 이게 터져버리네? 이게 나 때문에 게임이 안 끝나네? <laughs> 아닌가? 문도가 밀 수 있나? 아! <laughs>
이게 문도거든.
대가리 박아! 나 이거?
<laughs> 아, 문도 재밌네?